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이제 누가 시장에서 1등을 차지하게 될지, 그리고 싼타페는 무너진 자존심을 이번에는 회복하게 될까요? 제가 소위 깡통이라고 하는 기본 trim을 면밀하게 살펴봤는데 상품성이 한마디로 엄청납니다. 가성비 trim이라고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기본 trim을 면밀하게 체크해야 되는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전기모터와 배터리가 추가되면서 가솔린 차량보다 평균 한 최소 300만원 이상 더 비싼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브리드 차량은 없어서 구입하기가 힘듭니다. 기본 모델인 깡통 trim은 정말 매력이 없을까요? 신형 싼타페 하이브리드 깡통 trim의 가격은 정확히 4,031만원입니다. 4천만원이 안 되는 가격이라서 중형 SUV에서 하이브리드 엔진 분명한 매력이 있겠죠. 그럼 깡통 trim에 포함된 편의사항들을 체크해 볼게요. Powertrain부터 보시면 1.6 하이브리드 엔진의 6단 자동 변속기고요. 통합 주행 모드가 제공되고 현대차에서 최상위 차량에 기본 제공되는 R타입 MDPS가 제공됩니다. 기존보다 구동 모터의 용량이 높아졌습니다. 기존 하이브리드는 44.2kW였는데요. 이번에 47.4kW로 약 3.5kW가 증가한 것인데, 이 정도로 파워풀하게 개선되었다기보다는 전기 모터의 구동력이 증가되었기 때문에 전구간 밸런스가 더욱 좋아졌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본 trim, 소위 깡통 trim의 지능형 안전 기술도 대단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2, 운전자 주의 경보, high beam 보조, smart cruise control은 stop and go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제공됩니다. 이 기능은 고가의 수입차에서도 없는 기능이고요. 특히 깡통 trim에서도 차로 유지 보조 2가 제공되는데요. 아마 이건 경쟁 차량인 쏘렌토 기본 trim에는 없는 기능이죠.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은 차선 중앙을 잘 잡고 가는 기능이죠. 편리도 하지만 마치 손 하나가 더 있는 것처럼 안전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이게 옵션도 아니고요. 중간 이상의 trim도 아닌 소위 깡통 기본 trim에서 차로 유지 보조 2라니 놀랍네요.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이라면 운전자 보조 기능인데요. 후방 또는 후측방 충돌 방지, 안전 하차 보조, 후속 승객 알림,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등 기존에는 옵션 또는 상위 trim에서만 제공되는 기능들이었는데요. 이런 기능까지 깡통 trim인 기본에서 제공됩니다. 잠시 쏘렌토 기본 trim을 보면 이런 기능을 갖추기 위해서는 Drive Wise 옵션을 선택해야 되고요. 이 가격이 129만원입니다. 이 정도라면 싼타페 기본 trim 제가 왜 알려드린지 이해가시죠? 싼타페는 패밀리가 이용하는 대표적인 차량이죠. 그래서 안전은 너무나 기본이면서 중요한데요. 무려 10개의 에어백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잘 보시면 Safety Unlock이라는 기능이 깡통 trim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네요. Safety Unlock 기능은 한 번 누르면 운전석 도어가 열리고요. 두 번을 누르게 되면 전좌석 도어가 열립니다.
이 기능이 만약 외부에서 누군가 차량이 정지하기를 기다렸다가 차량의 문을 열고 도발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때 열리지 않는 기능으로 안전 기능이죠. 그럼 외장도 보시죠. 외장이 중요한 이유는 기본 trim일수록 상위 trim과 눈에 보이게 좀 차이를 두고 있어요. 세부 내역을 보니 기본 trim에도 LED 헤드램프가 제공됩니다. 깡통 기본 trim의 LED는 MFR 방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고급 trim은 projection 타입으로 디자인에 좀 차이가 있네요. 이 부분은 상위 trim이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기본 trim인데 이 정도는 양보해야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기본 품목의 항목을 잘못 본 것은 아니죠. 싼타페, 깡통, 소위 기본 trim에 dynamic welcome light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말이나 되나요? Welcome light 기능이 깡통 trim에서 기본이라니. 국내 소비자분들이 이런 기능 정말 선호하시죠? 이걸 보면서 아, 이게 무슨 기본 trim이야. 그럼 내장 기본 trim은 어떨까요? 다른 것들은 소소한데요. 아, 이것도 좀 미친 기능이에요. 양방향 멀티 콘솔 기능이 깡통 기본 trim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미니밴과 같은 차량에서 제공되는 기능인데요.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2열에서 오픈이 되는 것이 뭐 중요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2열에서 오픈이 된다면 이동 중에 2열 탑승자가 콘솔 안의 용품을 스스로 꺼낼 수 있겠죠. 소소하지만 이건 좋은 기능이면서 다른 SUV에서 정말 보기 힘든 기능이죠. 이 기능을 깡통 기본 trim에서 제공하네요. 아, 놀라운데요. 시트의 사양은 소소하고요. 만약 동승석에 전동 시트 기능을 원하신다면 상위 trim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편의사항입니다. 고급 차량에 제공되는 micro air filter 기능이 깡통 기본 trim에 포함되어 있네요. 또한 지금 같은 여름철에 건조를 잘못하면 걸레 냄새가 나죠. 이걸 방지해주는 기능이 after blower인데요. 이 기능 역시 기본입니다. 그런데 제가 또 잘못 본 것은 아니죠. Safety power window가 전좌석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야, 이게 정말 깡통 기본 trim이 맞을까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2열은 고급 차량에서 제공되는 기능이었는데 이게 중형SUV 싼타페 깡통인 기본 trim에서 제공됩니다. 이걸 어떻게 기본 trim에서 confirm을 받았을까요? 이건 단순히 쏘렌토를 잡기 위한 그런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글로벌 중형 SUV 시장을 정말 한판 흔들기 위해서 기본 trim을 이렇게 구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도 깡통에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단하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인포테인먼트는 12.3인치의 내비게이션이 제공되고요. 이 하이패스를 포함한 최신 기능을 모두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기본 trim을 소개해드리면서 도대체 부족한 것이 뭐야? 깡통, 소위 기본 trim의 구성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사업자 차량 또는 법인이라면 깡통 기본 trim을 구입하시는 것도 분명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 trim을 꼼꼼히 살펴봤는데 풀 옵션이 좋은 것은 뭐 누구나 잘 아시겠죠? 하지만 상위 차량으로 갈수록 기본 trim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꼭 풀옵션만을 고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